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KR모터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량 폭증과 함께 계단식 상승 이어가다가 오늘 딱 상한가 쳐줍니다. 거래량도 다시 한번 이 차적으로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현재 엠앤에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는 우리의 KR모터스, 앞으로의 주가 향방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흔히 오는 기회가 아니니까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집중하시고요. 특히나 지폐주 부근에서 물려서 오랫동안 그냥 몇 개월 내내 맘고생하셨던 분들, 게다가 한번 주가가 하한가로 무너진 전적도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이번 엠앤에이 시장 매물로 나오면서 몸값이 막 치솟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노다지 수익 제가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KR모터스 과연 당장 남은 이월 동안 그리고 삼월까지 올 일 분기 시나리오와 일 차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어땠는지, 이전에 엠앤에이 인수합병 시장에 매물로 나왔던 종목들이 상승 모멘텀 얼마나 언제까지 어떻게 가져갔었는지 제가 빅데이터까지 깔끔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짭짤한 수익 구간 꼭 한번 똑똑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일월에 이어서 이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최소 오백 퍼센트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만 이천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만 이천 퍼센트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만 이천 퍼센트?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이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삼천 원대 대비해서 사만 사천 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열네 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일 대 십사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구백 원대 대비해서 팔천팔백 원대까지 거의 열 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열 배 수익, 열다섯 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열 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자, 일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KR모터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KR모터스 지금 현재 인수합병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경영권을 포함한 지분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주 기준 몸값이 무려 사백억에서 오백억 원대로 거론이 되고 있어요. KR모터스의 대주주인 코라오 그룹이 KR모터스 경영권 지분 매각에 나선 거죠. 이 매각 대상이 이제 그룹 지주사인 엘브이엠씨 홀딩스가 보유한 지분 삼십칠 퍼센트와 함께 코라오 그룹 회장이 가진 지분 십오 퍼센트 등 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 중에서 경영권을 포함한 지분 한 주 이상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경영권 프리미엄을 더해서 한 오백억 원대까지 가격이 거론이 되고 있고요. 매각 주관사가 케이비증권이니만큼 앞으로의 향방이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코라오그룹 인수 이후에도 KR모터스 실적 부진이 어느 정도 이어지기는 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이 삼십 퍼센트 넘게 감소가 됐고요. 영업적자와 순손실이 각각 구십구억 원, 백구십팔억 원에 달하고 있어요. 하지만 KR모터스 이 친환경 전기 이륜차를 앞세워서 실적 부진에서 탈출할 만한 투자 매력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몸값이 조금 뛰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케피코와 엘지엔솔과 협업을 해서 차세대 전기 이륜차를 개발하기도 한 이력이 있잖아.
이 배달 시장이 장기적으로 전기 이륜차 중심으로 전환이 되면 KR모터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수혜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증권가 포트폴리오에선 제시하고 있습니다. KR모터스 과연 매물로 나와 있는 상황에서 몸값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 어느 기업의 손에 들어가게 될지, 사실 엠앤에이 매물로 나오고도 기업 몸값이 되게 저평가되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KR모터스 같은 경우는 다행히 몸값이 천정부지로 튀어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에 매각이 되든 투자 매력도와 시나리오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저기서 물리신 분들 이번을 기회라고 생각하고 웬만하면 원금 매수하시길 바랄게요. 시나리오부터 일 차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인수합병 시장에 매물로 나온 상황에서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최대 안전 수익 구간을 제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칠육 오삼오구 여기로 모터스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게 주식이 아니에요. 돈 넣어놓고 기다린다고 돈이 들어오는 게 주식이면 개나 소나 다 부자게. 여러분, 결국엔 우리가 주식에서 원하는 만큼 쉽게 돈을 벌려면 최소한의 정보력은 갖춰야 한다는 걸 여러분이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주식 공부하는 거, 그 정보라는 게 뭔지 어렵고 막 복잡하시죠? 제가 여러분께 한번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확실한 정보력이 갖춰졌을 때 주식 계좌 잔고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꼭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모터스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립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